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욥기 42장 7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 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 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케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욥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욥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과 축복에 관한 말씀 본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모습은 사실은 이 욥기의 대화 가운데 빌닷이 욥기 8장 7절에 이미 예언을 했던 내용의 그 성취와도 같습니다. 빌닷은 그 욥에게 그 욥의 곤고에 처한 모습, 그리고 정말 그날이 마지막인 것처럼 보이는 그 욥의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그를 위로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빌닷은 계속 하나님은 선하신데 네가 하나님 앞에 아직도 네가 옳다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네가 알지 못하는 죄가 있고 혹시 너희의 자녀가 범죄하였을 것이라. 그래서 지금 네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네가 지금 시작은 미약하지만 너의 마지막은 창대하리라. 우리가 이렇게 어느 집에든지 믿는 집에 이 욥기 8장 7절 말씀이 많이 걸려 있는데, 사실 그 말을 했던 그 사람 빌닷의 고백은 사실은 어떤 취지에서 이야기를 했냐면, 자기가 이 욥에게 한참을 이렇게 비난하고 그를 추궁하고 그에게 위로가 필요했을 때에 위로가 아니라 그에게 책망하고 나서 그래도 마지막에 위로하는 말을 하려고, 너의 시작은 지금 이렇게 미약하지만 마지막은 창대하게 될 것이라고, 믿음의 말도 아니고 그냥 너무나도 인간적인, 좀 자기가 한 말이 미안해서 균형 맞춰보려고 했던 그 말이 성취됩니다. 하나님이 그 욥의 인생을 회복시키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소망도 생기지만 무엇을 통하여 우리의 회복이 가능한가, 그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욥과 욥의 친구들을 둘 다 회복시키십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 회복시키기 위한 조건이 욥의 친구들에게는 너희가 했던 그 말이 욥과 같지 아니하다. 너희가 잘 알지도 못하고 너희가 말했던 정의와 공의와 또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이 욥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비슷합니다. 욥이 했던 말이나 욥의 친구들이 했던 말이나 다 알지 못하는 인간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느라고 서로 도토리 키재기 하면서 논쟁하고 있었을 때 차이가 있다면, 욥은 고난 가운데 있고 욥의 친구들은 위로자의 자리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똑같은 말을 하여도 고난 가운데 있는 자의 말과 지금 고난이 아니라 자기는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있는 자의 그 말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를 더 귀 기울이시고 누구의 말이 옳다라고 여기고 계시는가를 발견하는 것만 가지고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로 어떻게 위로합니까? 지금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는 사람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로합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반대라는 사실입니다. 위로를 하는 자나 위로를 받는 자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믿음으로 서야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고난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사람의 아픔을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사실은 욥도 또 욥의 친구들도 다 하나님 모르고 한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냥 자기들이 경험한 그것 가지고 하나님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또 세상 이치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이 욥과 욥의 친구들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먼저 욥의 친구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너희가 욥에게 가서 먼저 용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해서, 욥이 너희를 위하여 축복해서 그 축복함으로 너희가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다. 그리고 아름다운 마지막이 이루어집니다. 그들이 욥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욥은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욥에게 그 욥의 노년을 아름답게 하시는데, 이 욥이 처음에 소개되어졌을 때의 나이가 얼마나 됐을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때까지 살았던 욥의 인생보다 더 살았거나 또 한 번의 인생을 살게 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욥에게 새로운 아내를 주시고 새로운 자녀를 주셨습니다. 새로운 재산을 주시고 새로운 친구들을 주시고. 그래서 오늘 이 욥기는 어쩌면 그 하나님의 축복을 갑절로 누렸던 그 욥의 인생을 욥이 회상하면서 내가 이전에 젊었을 때 한 60살 됐을 때 그때 내가 이런 고난을 겪었노라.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어서 내가 지금 140년 더 살았다고 하거든요.
그 인생의 회상의 시점에서 이 욥기를 바라봤을 때 그 욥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뭐냐 하면 140년 동안 하나님이 갑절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잘 먹고 잘 살고 여기 있지 않고 욥은 그가 그 고난 가운데 만났던 하나님, 내가 이제 귀로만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내 눈으로 보나이다. 그때 만났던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용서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용서를 구하는 것도 어려운데 용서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용서를 구하는 것이 어려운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그 관계가 다르고 그 용서를 구해야 할 일의 내용에 따라 다르지만 우리가 그 용서함에 있어서 반드시 꼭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했을 때 잘못을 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윗의 회개가 참 아름답고 소중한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 가능할 때 우리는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도 가능하고 누군가를 용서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실 우리가 누구를 용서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죽을 정도로 싫습니다. 용서하는 것이. 또 우리가 누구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차라리 내가 안 보고 말지. 죽을지언정 가서 내가 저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기는 어렵다. 알지 못해서 알고 나서도 우리는 용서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용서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출입문이에요. 이 용서라는 문을 통하지 않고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너희가 예배하는 자리에 나올 때 하나님께 나오기 전에 누구에게 잘못한 것이 생각나거든 그에게 가서 꼭 먼저 용서하고 와서 예배해라. 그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원망하면, 하나님께 고소하면 그것 때문에 그 천국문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가운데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기도의 제목은 용서하고 용서받는 자가 되는 겁니다. 용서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 기도하라고 하셨냐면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에요. 기도가 필요한 일이에요.
자, 욥에게 용서를 하라고 명령하셨고 욥의 친구에게 용서를 구하라고 명령하셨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것이 마치 욥의 친구들에게 너희가 욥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욥이 너에게 용서해 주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용서해 주지 않겠다라는 말씀인데, 이 본문의 이 용서의 관계 가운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것이 욥을 위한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과 같지 아니함이라. 8절에 그런즉 너희는 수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이어집니다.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 용서를 하는 그 욥을 위하여 오늘 이 욥의 친구들을 향하여 먼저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용서하는 자가 있어야지 용서를 해주겠죠. 우리가 용서하러 구하지도 않는 자에게 용서하겠다고 하면 그 사람이 그것 가지고 또 시험에 듭니다. 우리가 용서하고 용서 구하는 일이 굉장히 어려운데 누구에게 축복이 있냐 하면 용서를 하는 자에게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명령이고 기도의 제목인데 용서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우니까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가 그 상한 마음을 가지고 누구에게 계속 상처를 줘요. 보니까 그 누구에게 상처를 많이 주는 사람들을 조금 만나보면, 그분을 위해서 조금 기도해보고 그분과 대화해보면 그분이 그 상처가 치유가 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 아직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계속 상처를 주고 있어요. 계속 의심하고 계속 칼을 휘두르고 계속 누군가를 정죄해요. 더욱더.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이것이 맞다라고, 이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라고 그 칼을 막 휘두르는 사람들 보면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것. 여러분, 어디에서 아픔을 겪은 사람이 그 아픔을 견디다 못해서 딴 곳에 가시는데, 딴 곳에 가셔서 처음에 자기의 노력으로 막 새롭게 시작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새로운 시작이 안 됩니다. 여기서 해결되지 않은 그 아픔 때문에. 그래서 비슷한 상황이 조금만 나타나면 그 상황에서 겪었던 자기의 해결되지 않은 그 아픔을 다른 사람에게 또다시 아픔을 주는 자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용서하기 어려운 이유는 용서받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임재 앞에 나오신, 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어렵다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용서받는 은혜를 먼저 경험해 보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서 다 치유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 치유를 받지 못하고 아픈 상처를 가지고 새로운 출발을 해요. 얼마간은 괜찮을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는 것이 경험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그 아픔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욥을 치유하시려고 어떤 방법을 쓰시냐면 네가 용서하라는 거예요. 욥이 또 욥의 친구들이 그 아름다운 마지막을 경험합니다. 아마 그 욥이 이제 회복되어진 것으로 그 병이 다 나았겠죠. 하나님께서 재산을 더 부어주셨겠죠. 새로운 아내도 주시고 새로운 자녀도 주시고 그 잔치의 자리에 그 욥의 친구들이 함께 기뻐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름다운 모습이죠. 아름다운 마지막이죠. 저는 요즘 그 역대서를 또다시 한번 맥체인 성경으로 묵상하면서 그 왕들의 모습들 가운데 의롭게 평생을 살았던 왕들이 마지막에 무너지는 왕들이 많더라고요. 요시야도 그렇게 안타깝게 죽고 히스기야가 그렇게 마지막에 하나님의 은혜를 다 망가뜨리더라고요. 그런데 분명히 악한 인생을 살았던 므낫세가 회개하고 아합이 자기의 마음을 겸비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마지막이 어떠한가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야겠구나. 이 마음을 하나님 분명히 주시더라고요. 물론 나중에 역사를 보면 므낫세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아합도 악한 왕이었어요. 그가 마지막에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가 남겨놓은 그 모든 인생의 흔적들은 악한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악인도 겸비하여 하나님께 회개할 때 그를 용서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평생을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그렇게 살았던 그 위대한 왕들이 조그만 실수로 그 마지막이 아름답지 못하게 되어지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판단하실 부분이에요. 그들의 마지막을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을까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배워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는 어떠한 악인도 하나님이 용서하면 용서해 주신다. 또 하나는 우리가 의롭게 살았던 그 마지막에 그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 욥의 마지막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그 마지막의 모습을 아름답게 해야 하는가. 그 욥의 마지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 아들 일곱과 딸 셋을 주셨는데 딸 셋의 이름이 발음하기 좀 어렵습니다. 첫째 딸이 여미마, 둘째 딸이 그시야, 셋째 딸이 게렌합북이라는 이름을 주셨는데 그 이름들이 다 아름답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이것이 욥의 인생이 그 마지막이 아름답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말이죠. 그리고 욥의 축복이 그의 노년에 갑절의 은혜를 주어서 그가 자녀든 재산이든 시간이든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고난의 시간 이후에 하나님이 갑절의 은혜를 주셨다. 이것이 아름다운 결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아름다운 결론은 다시 부활하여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느냐가 아름다운 마지막이에요. 이 땅에서의 그 마지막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진짜 아름다운 마지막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부활의 몸으로 주님 앞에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임할 때 그곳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마지막입니다. 그 아름다운 마지막을 위하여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마지막 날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에 우리가 후회 없이 우리가 열왕기서나 역대서에 나오는 그 왕의 모습들 보면서 그 마지막이 어떠한가를 깨닫게 해주신 것처럼 제자들의 모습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다 비겁하게 도망갔어요. 자기 살겠다고 한 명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근데 그때 정말 제자가 한 명 나타났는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았던 사람인데 담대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고 예수님의 마지막에 함께 있었던 사람. 바울의 곁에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동역자들이 있었고, 그러나 그 마지막에 곁에 있었던 사람, 마지막에 곁에 있기를 원했던 사람, 이게 아름다운 마지막의 모습입니다. 어떠한 교회든지 어떠한 목회자든지 정말 그 목회의 마지막을 어떻게 가시는가, 이게 정말 아름다운 모습의 결론이더라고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이 바울처럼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듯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는 그 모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인생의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마지막이 오늘이라 할지라도, 오늘 내가 암 선고를 받고 내가 오늘 마지막 날 오늘 하루밖에 주어지지 않아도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변함없이 사과나무도 심고 동일하게 말씀을 대하고 동일하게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고 동일하게 흔들림 없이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제자로 걸어가야 할 아름다운 마지막까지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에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연연해 하지 마시고 소망으로 오늘 송구영신 예배도 있는데 한 해를 감사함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오늘이 그 마지막 날인 것처럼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 마지막을 경험해 보라고 송구영신 예배를 허락하시는 겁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까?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는 그 마음으로 주시면 감사하고 그 마지막의 모습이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욥기의 마지막에 아름다운 마지막, 또 어떻게 회복해야 하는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용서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아름다운 마지막은 이 땅에서 주시는 그 회복이 다가 아니에요. 그 천국 소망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녁에 10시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고 내일은 한몸 기도회가 있습니다. 한 해를 꼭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미사남 모임이 있습니다. 그 모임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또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시작하는 그 마지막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소망으로 말씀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